히트다 히트. 히트다 히트. 아, 구독해주세요. 히트다 히트. 그럼 미리 구독해주라고 얘기를 했었어야죠.
어, 아,
솔직히 초플링은 500개로 팬가입 해줘야지. 아, 열혈이네 샹. 그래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그 제 방송에 10,000명도 찍어주고 방배동 때 걔 진짜 역대급이었죠. 지금 많이 다른 분들이 나와서 좀 묻혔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오래 보신 분들은 그 방송한다 그러니까 팬가입 좀 여러분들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가서 이게 좀 화력도 좀 올려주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네. 자, 지금 시청자가 저기가 140명 있는데 한 번씩 다녀와 주세요. 기억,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새 뉴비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정말 역대 그 반응이 좋았던 게스트 중에 한 명입니다.
어떤 사람을
안녕, 안녕. 방송한 지 며칠 됐어? 지금? 이야. 부천, 도원이, 남탱이, 일본, 어리리, 뽀뽀, 11, 남유미, 그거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면 안 비춰도 돼. 춤 한 번만 보자. <coughs>
여러분들 팬클럽 가입 정말 감사합니다.
춤 한 번만 보자. BJ로서, 역캠으로서 자질이 있나.
왕! 온 김에 추천 좀! 나 추천 좀!
추천받고 가. 추천받고 가자.
역캠으로서 자질이 있나 없나. 추천받고 가.
갑질을 해도 돼.
추천받고 가자.
얘랑은 좀 친분이 있어.
그래? 그래, 나 추천 좀!
갑질해도 돼. 야, 일심처 형님 열혈팬. 눌러요. 고, 고, 고.
추천 좀!
추천창을 띄워. 추천창을 띄워봐.
지금 추천 225개.
몇 갠데? 225개? 몇 갠데? 몇 개 받고 싶은데? 몇 개 받고 싶은데? 몇 개 받고 싶은데?
미안해요. 추천장을 띄우고 싶은데, 하는 법을 몰라.
아, 그래? 그럼
잘 모르겠어. 나 지금 그 뭐지? 오빠 거 창도 띄워가지고 보고 싶은데 그것도 모르겠어.
그냥 거거싱해. 그냥 거거싱해. 소개.
엑스스플릿 하는 법 깔아놨는데 하는 법 몰라서 못 쓰고 있어.
너 소개 좀 해줘. 노래 끄, 음악 끄고.
아, 얘들아 올려.
브금 소리가 너무 커.
지금 279개. 너 소개 좀 해달라고?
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끝이야? 폐주.
안녕하세요. 25살 초플링이라고 합니다.
어.
제가 원하는 방향은 역캠인데 자꾸 옆캠 쪽으로 가고 있어요. 내 의지와는 다르게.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. 순하리님 1 더하기 1은 귀요미로 팬가입 감사합니다.
언제 하냐? 가자.
뭐 왔으면
추만,
춤?
그래. 여러분들 팬가입 한 번씩 부탁 좀 드릴게요.
춤?
네.
춤이겠지?
얘가 내 도방할 줄을 모른대. 내 화면을 띄울 줄을 모른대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.
그래. 그럼 1절, 1절만 할까? 2절까지 할까?
편할 대로. 낙법 잘한다고? 낙법? 초플링. 야, 플링이가 방송할 줄 몰라. 시아 누나는 언제 방송하냐, 근데.
뭐야, 근데 오빠 왔는데 지금 시청자가 300명? 350명? 다 거기서 보고 있나봐. 얘들아, 좀 넘어와서 추천 좀 하고 가.
애들이 말을 안 들어.
얘들아, 거기서 보지 말고 넘어와서 추천 좀 하고 가는 거 어렵지 않잖아.
애들이 말을 안 들어. 내 말은 이제 귀똥도 안 들어, 이제. 넘어가라도 절대 안 넘어가. 멀티뷰로 보는 사람들 같이 보면 되는데 안 넘어간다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이제 내가 씨발 나 말 안 들어. 그게 컨트롤이 안 돼. <clears throat> 가 있다고? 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. 야, 잠깐만. 캠빨이 좀,
이러지도 못하는데 저러지도 못하네. 그저 바라보며 baby baby. 매일 상상만 해 이름과 함께 말을 baby.
화질이 너무 구리다. 화질 구려.
아직 그림 모르는 사이 아무거나 걸쳐도 아름다워.
화질이 안 좋아.
거울 속 단둘이서 하는 패션쇼 이번엔 정말 내가 먼저
조명 꺼, 조명 꺼. 화질 안 좋아. 왜 얼려놨어?
매번 다짐뿐인걸. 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눈물 날 것 같아.
그렇지. 그렇지.
아닌 것 같아.
좀 낫다. 오케이.
내가 아닌 것 같아. I love you so much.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데.
춤 잘 춰.
밀어내려고 하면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. I'm like TT, just like TT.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. I'm like TT, just like TT. Tell me that you be my baby. 어처구니 없다고 해? 얼굴값을 못한대. 전혀 위로 안 돼 baby baby baby. 미칠 것 같아. 이 와중에 왜 나는 또 고픈 건데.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데. 맴맴맴매 아무 죄도 없는 인형만 따지. 종일 앉아있다가 엎드렸다 시간이 획획획. 피부는 왜 이렇게 더 칙칙 자꾸 틱틱거리고만 싶지. 엄만 귀찮게
야, 뷰 101개.
나나나나나나나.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짜증낼 것 같아. 화날 것 같아. 이런 내가 아닌데. I love you so much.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데.
렉 걸려, 렉 걸려.
밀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. I'm like TT, just like TT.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. I'm like TT, just like TT. Tell me that you be my baby. 혹시 이런 나를 알까요? 이대로 사라져버리면 안 돼요.
Good, good. Good, good.
이번엔 정말 꺾어. 내가 먼저 턱턱 다짐뿐인가 매번 다짐뿐인가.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데.
고양이 키우나 보네.
밀어내.
노래, 자, 방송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해? 매일 해?
바람달님 한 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말해줘.
방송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해? 매일에? 말을 해줘. 저 방송 8시부터 해요.
8시부터?
8시부터 내가 힘들 때까지.
오, 그렇지, 그렇지. 야, 감사합니다. 뿅감형님 101개 일시면 감사합니다.
그리고 매일매일 하는 것도 <laughs> 그냥 뭐 그거 있죠. 뭐 쉬고 싶은 날 쉬어요. 근데 그 전날 얘기하고 공지 써놓고 쉬어요.
화질 좀 안 좋네. 한번 손 봐줄게. 한번 손 봐줄게.
남순 오빠 어래.
그 멀티,
화질 좀 안 좋네.
뭐야.
나 그거 로지텍 920 쓰거든?
네이톤으로. 원격으로.
뭐? 한번 손 봐준다고?
만져줄게.
원격으로? 오,
만져줄게.
<laughs>
간당.
뭘 만져주, <laughs> 원격으로 만져줄게?
방송 화이팅하고. 초플링.
잘 모르겠어. 이거를 라이브 캠도 오늘 처음 해봤어.
오케이. 화이팅해. 알았지? 힘내고.
초플링. 왜? 화이팅 하라고?
나 가봐야 햄.
오빠 와서 고마워.
아니야. 알려줄게.
고마워.
뭐냐. 연락할게. 와, 일시면 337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.
감사합니다.
WNNW로 카톡 해놓을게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나 이것 좀 해줘.
원래 오지에 걸린다.
이신천님께서도 337개 감사합니다.
손 봐야 되겠다. 도와줘야지. 방송 많이 도와줬었는데.